기부 요정 이찬원이 김장 60 포기를 하는 모습이 신상 출시 편스토랑 분당 최고 시청률에 등극했다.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6일 방송된 KBS 신상 출시 편스토랑은 전국 기준 시청률 4.3%를 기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절친 황윤성, 김중연과 함께 독거노인을 위해 60포기 김장을 한 이찬원 이야기가 공개됐다. 이찬원은 평소 어르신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다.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 정성이 들어간 김장 기부를 하면 어떨까 생각했다. 라며 집에서 60포기 김장을 하게 된 이유를 밝혔다. 절인 배추 옮기기부터 대용량 채소, 양념 준비까지 산더미처럼 쌓인 일에 이찬원은 절친 황윤성과 김중연에게 전화했다. 잠시 후 이찬원 집에 도착한 황윤성, 김중연은 어마어마한 절인 배추양에 깜짝 놀랐다. 이찬원은 친구들에게 일하고 맛있는 거 해줄게 라고 설득했고 이에 넘어간 두 친구가 자연스럽게 위생모자와 앞치마를 착용해 웃음을 자아냈다. 요리고수 찬또셰프 이찬원과 요알 모시지만 체력만은 최고인 황윤성과 김중연, 세 친구의 본격 김장 노동이 시작됐다. 흡사 김치 공장과 같은 노동의 연속이었지만 세 친구는 즐거운 마음으로 김장을 이어갔다. 잠시 후 이찬원은 자신과 함께 노력해준 친구들을 위해 복분자 수육을 만들고 굴을 곁들여 완벽한 김장 삼합을 완성했다. 열심히 일한 만큼 꿀맛 같은 야식을 즐긴 세 친구는 다시 힘을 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김장을 마무리했다. 그렇게 무려 60포기 240쪽의 김장이 마무리됐다. 이찬원은 완성된 김치를 꼼꼼하게 통에 나누어 담은 뒤 함께 고생한 친구들에게도 넉넉하게 김치를 챙겨줬다. 뿌듯함으로 가득했던 해당 장면은 분당 시청률 5.7%를 기록하며 이날 방송 최고의 1분을 장식했다. 이찬원과 친구들이 만든 김치는 추운 겨울을 날 독거 노인분들에게 기부됐다. 이날 이찬원은 김장 기부 외에도 밥차 봉사를 해보고 싶다는 희망도 밝혔다.
뿐만 아니라 내년에는 편스토랑에서 함께 김장 100포기 기부에 도전하자는 뜻도 전했다. 받은 사랑을 정성으로 보답하는 기특한 청년 이찬원, 웃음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선사하는 착한 예능 편스토랑. 둘의 조합이 2024년 12월 안방까지 훈훈하게 물들였다.